이른바 유령 직원을 등록해 구청으로부터 용역대금을 타낸 청소대행업체들의 처분을 두고 잡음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오늘 열린 중구의회 본회의에서는 벌금형을 받은 업체의 행정처분 강도를 두고 고성이 오가는 공방을 벌였습니다. 허준원 기자입니다.
민선 8기 후반기 첫 회기에 들어간 중구의회. 청소대행업체가 유령 직원을 등록해 중구청으로부터 용역대금을 횡령한 사건이 도마에 올랐습니다. 횡령을 저지른 청소업체들에 대해 계약 해지를 하지 않았다는 기자회견에 이어 본회의에서는 특히 벌금형을 받은 곳에 대한 행정조치가 충분치 못했다는 지적이 이어졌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이 과정에서 제재와 벌은 실질적인 손해가 있어야 함에도 이 업체에 실질적인 손해가 있습니까?
300만 원 미만으로 나왔기 때문에 계약 해지 대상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이 입찰 참가 자격 제한을 2개월 행정조치를 할 수밖에 없다.
김영길 중구청장은 과도한 재량을 행사하는 것보다 관용을 베풀어서 계속 계약을 할 수 있는 여지를 줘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갑론을박을 이어가며 의견을 좁히지 못하자 결국 고성이 오갔습니다.
세금을 착복하고 횡령했는데 이거를 그냥 넘어가요? 관용을 베풀고?
아니, 판사가 그래 200만 원밖에.
판사 200만 원 그거는 별개라니까요. 행정조치하고.
별개가 이 내용에 따르는 범죄 사실에 의해서 200만 원을 선고를 받았잖아요.
김 청장은 용역업체 관리에 미흡한 점은 있었다면서도 이들을 봐주려는 의도는 아니었다고 설명했습니다. ubc 뉴스 허준원입니다.